마을에 찾아든 불청객, 그리고 그들을 쫓는 이들의 정체.
아주 그냥 겨울만 되면 아주 완전히 그냥 비상이지 비상.
아이고, 이거 사업 또 망했구나.
그렇다고 그걸 또 잡아먹을 수도 없고.
날에서 파헤쳐봅니다. 충북 천안, 물길을 따라 해마다 풍년이 찾아든다는 마을. 이곳에 얼마 전부터 수상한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심상치 않은 장비도 눈에 띄는데요.
전방에 오리 개체 열 마리 확인되니 레이저 방사 준비하십시오.
자, 대상 타겟 조준, 발사 개시.
신호와 동시에 뻗어나간 녹색 광선은 새떼를 향하고 물가에서 노닐던 새들은 급히 날아오릅니다.
아, 지금 여기 갈대숲 안에 오리들이 숨어 있어서 그 오리들 지금 퇴치하려고.
특수 장비를 이용해 이곳에 날아드는 철새떼를 쫓고 있다는데요. 한 달 전에 벌어진 일 때문이랍니다. 하천에서 채취한 야생조류의 분변 검사 결과 에이아이 확진 판정이 나왔던 겁니다. 마을은 그야말로 초긴장 상태. 특히 양계 농가는 외부인의 출입을 제한하고 방역 활동 중이었는데요.
몇 년 전에 에이아이가 와서 살처분을 했어요.
그때 몇 마리나 총
이십만 마리요. 살처분한 닭을 한 이 년 이상 그냥 농장 옆에서
대규모 살처분이었네요. 아.
그 애정이 가던 닭이 살처분을 어느 한순간에 딱 했을 때 치료를 안 받고는 못 견딜 정도로 마음이 아팠어요.
이 년 팔 개월 전 마을을 덮쳤던 에이아이에 당시 이 농장의 피해액만 약 십억 원. 엄청난 폐사율과 전파력으로 살처분 밖에는 방법이 없었다는데요. 하천을 따라 양계 농가가 밀집해 있는 마을의 특성상 에이아이 감염은 엄청난 연쇄 피해를 낳을 수 있는 상황. 특히 하천에서 날아든 철새는 국내 에이아이 전파의 가장 강력한 유입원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국적으로 다 지금 완전히 그냥 이제 저, 저 사람들이 죽맛이지. 근데 거기에다가 애까지 걸려봐. 여기는 아직 그냥 살 지역이 못 되지.
주민들은 철새떼를 몰아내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없다는데요.
철새들이 공기 총, 총소리를 들으면은 안 와요, 한참은. 주변 사람들이 놀래지 자꾸 총소리 나면 기분 나쁘잖아.
천적 독수리 모양의 연부터 애드벌룬과 풍선 인형까지 갖가지 방법을 동원했지만 눈치 빠른 철새들은 이내 다시 하천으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긴급 투입된 이들, 국내 조류 인플루엔자 방어 최전선에 나타난 일명 레이저 부대라는 건데요. 이들의 하루는 해 뜨기 전부터 시작됩니다. 철새 활동 시간에 맞춰야 하기 때문이라는데
이 지역에 한 열 종 정도가 있고요. 근데 그중에서 항원을 많이 옮기는 종이 흰뺨 검둥오리나 원앙 이런 종류이기 때문에 그쪽 중심으로 저희가 퇴치 활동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수색을 이어나가는 대원들.
현재 전방에 오리 열 마리 발견했습니다. 조준 준비해 주세요.
물가에 있던 철새 한 마리를 겨냥해 정확히 녹색 광선을 발사하자 급히 하늘로 떠오르는 철새 한 마리, 그 뒤를 레이저가 바짝 따라붙습니다.
A조 작업 완료, B조 대기 바람.
B조 대기 완료, B조 대기 완료.
십오 킬로미터 거리를 네 개 구역으로 나눠 발견된 철새가 양계 농가가 없는 해안가로 빠져나갈 때까지 레이저건을 쏘아준다는데요. 실제로 레이저를 도입하기 전보다 개체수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효과가 있네요.
과연 철새는 이 녹색 불빛의 반응에 도망가는 걸까요? 전문가에게 확인해봤는데요.
그 레이저의 밝은 빛에 대한 반응이거든요. 굉장히 강한 밝은 빛을, 빛이 자기한테로 다가오면 결국은 이제 그거를, 그거로 인해서 놀래서 일시적으로 그 장소를 떠나는.
일부 해외 공항에서 새와 항공기 충돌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녹색 레이저에 착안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덕분에 한시름 놓은 마을 주민들.
그 레이저 방역을 하고 나서부터는 개체수가 엄청 줄어들어요.
근본적으로 다 그 철새가 못 오게끔 그렇게 중간에 차단을 시켜주니까는.
지금 철새가 안 오니까 안심이 된다 이 생각이 드는 거지.
보람이 되게 크죠. 또 양계 가금농장 주민들한테 조금 더 편안한 밤을 보내실 수 있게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올해만큼은 마을 주민들이 조류 인플루엔자 걱정 없이 무사히 지나가길 바랍니다.